아, 잘 잤다. 아이고, 여러분들 안녕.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끄드. 좋아요. 끄끄끄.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저희가 갖고 왔는데요. 자, 보시면 자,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으면 자, 봐보세요. 자, 이런 걸 갖고 왔는데, 아, 이거 말고요. 이거요. 꽈배기. 오늘은 100명이 돼서 먹방을 한번 하려고 해요. 끝이 아니죠. 그리고 돈을 갖고 왔습니다. 아니에요. 돈 아니에요. 착각하지 마세요. 이건 초콜릿이에요. 네, 초콜릿. 자, 그러면 자, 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보면 딴! 저희가 여기서 방송하는 곳이고요. 자, 원래 저희가 여기서 방송하는 곳인데요. 잠시만요. 문 좀 닫고 올게요. 자, 구독자가 100명이 됐어요. 예! 자, 일로 와세요. 100명이 돼서 전 좋아요. 자, 그래서 오랜만에 먹방을 도왔습니다. 자, 먼저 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깨돌이 문방구에서 다 팔아요. 200원 가격. 그리고 이거는 뭐 제가 다이소에서 샀어요. 금. 이거는 어느 나라인지 모르겠지만 이거 팔면 돈이 엄청 들어올 것 같지만 안 팔아져요. 초콜릿이에요. 자, 먼저 뭐부터 먹어볼까요? 꾀돌이부터 먼저 먹어볼게요. 꾀돌이, 꾀돌이, 꾀돌이 먹어보겠습니다. 자, 선생님은 자, 여기도 뜯고요. 짜잔. 보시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는데 자, 제가 한 개씩 막 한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먹어보세요. 여러분도. 네, 맛있죠? 그럼 그래서 네, 송이님도 주는 거예요? 송이님이 이걸 특히 좋아하더라고요. 제가 나갔을 때 사는데 네, 갑자기 보니까 구독자가 100명인 거예요. 근데요, 이게 뭐죠? 연한 색이 있고 진한 색이 있어요. 똑같은데요, 맛이? 네. 자, 다 먹고 올게요. 뿅! 좋았습니다. 자, 다 먹었는데요. 이제 이거야. 이걸 초콜릿을 먹어볼게요. 이게 제가 냉장고에서 놔둬갖고 좀 딱딱할 거예요. 보면 1,000원이고요. 네, 1,000원.
자, 그리고 뭐 신기하바 딱지 3000 매트에 엄청 많네요. 근데 너우가 너무 많아서 너무 웃겼습니다. 자, 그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형님도 같이 초콜릿을 먹어볼게요. 네. 자, 뜯어보겠습니다.
야봉도.
자, 도전, 도전, 헉! 짜잔. 잘 보시면 그냥 이렇게 적혀있는 거랑 이렇게 적혀있는 거랑 똑같아요. 잘 보니까. 그리고 한꺼번에 단 거 많이 먹으면 안 되고요. 그래서 저는 한꺼번에 단 거 많이 먹으면 막 배가 아파서 저는 조금 남겨놨고요. 성인님이랑 이따 밥 먹고 나서 아니면 보관해 놨다가 내일 먹겠습니다. 자, 이거는 그냥 금도 아니에요. 진짜 금 아니에요. 그냥 쇠예요. 다 버릴게요. 자, 버리고 이걸 한 입 먹어볼 텐데요. 성인님이 먼저 보여주세요. 맛있어요? 다른 초콜릿보다 맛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도 맛있죠? 나동님도. 그럼 저희가 다 먹고 오겠습니다. 뿅! 네, 왔습니다. 다 또 단 걸 많이 많이 먹으면 안 되니까 이것도 냉동실에다 보관해 놓고요. 자, 손님님은 이거 계속 먹어요. 막 중독, 너무 맛있어갖고 중독이 된 것 같아요. 선생님 초콜릿이 맛있어요? 꾀돌이가 맛있어요?
초콜릿.
초콜릿이요? 저는 꾀돌입니다. 여러분도 이런 거, 아니, 특히, 꾀돌이, 그리고 초콜릿은 그렇게 추천하지는 않고요. 그냥으로 추천하고요. 꾀돌이는 많이 추천합니다. 만약에 맛없는 분은, 그리고 구미에 계신 분은 다이소, 한동네에 다이소가 생겼잖아요. 거기를 가시면 이게 팝니다. 초콜릿. 먹어도 먹어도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살살 녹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오늘까지는 여기까지 하고요. 친구들, 안녕!